오늘은 네 행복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인터넷에서 영상을 보는데 제목이 도박으로 5억을 따면 펼쳐지는 인생이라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제목부터가 궁금하잖아요. 도박으로 5억을 따면은 펼쳐지는 인생. 그래서 제가 한번 봤는데 인상이 깊어서 우리 성도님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카지노에서 일주일 만에 5억을 벌었습니다. 5억이란 돈을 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말도 못하겠죠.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딴 것인데, 그런데 그것이 불행의 시작이라는 것을 이 사람은 몰랐습니다. 카지노에서 돌아온 순간 모든 일상의 행복이 사라집니다. 열심히 한 달 일해서 월급이 나왔어요. 친구들이 야, 기분 좋게 오늘 한잔 하자 라고 했는데 흥미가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한 달에 받는 월급이 200만 원 정도인데 그럼 일주일 만에 5억을 땄는데 200만 원이 뭐 이거 흥미가 있겠습니까? 흥미가 없죠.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집에 가서 아기가 까꿍까꿍 하는데도 관심이 없습니다. 흥미가 없어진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큰 자극을 받게 되면은 작은 자극에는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박 중독의 무서운 점이 무엇이냐면요, 도박 중독이 무서운 점은 돈을 잃어서가 아니고 일상의 작은 행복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 일상의 행복을 잃어버렸죠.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그 발걸음이 카지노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카지노에 가서 15억을 잃게 되었다. 더 큰 돈을 잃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도박 중독이 무서운 이유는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행복을 잃어서이다. 저는 얼마나 의미심장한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도박을 통해서는 어쩌다가 행운을 딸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행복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행운과 행복은 다른 것이죠. 과연 행복이란 무엇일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제가 목회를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목표가 있어요. 물론 첫 번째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신앙생활, 목회가 되어야 됐고, 그다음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이 좀 행복한 교회 생활, 교회 왔을 때 좀 얼굴이 밝은 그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행복이라는 글자를 제가 검색해 봤더니 11단어가 검색이 됩니다. 그 중에 9번은 부정적인 표현으로 쓰여 있고요. 딱 두 번만 긍정적으로 행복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와 있는데 그 두 번이 다 신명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 두 번 중에 한 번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이죠. 오늘 신명기 10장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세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12절 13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기 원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좀 다소 장황하게 나와 있는데요. 모세가 말하는 행복한 삶의 비결은요, 간단하게 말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켜라, 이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무엇인가를 받거나 얻을 때 행복할 줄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을 받을 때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돈을 얻게 되면은 행복하다. 남들에게 인정을 받으면은 행복할 것이다. 성공을 얻으면은 행복할 것이다. 그러니까 다 수혜받을 생각, 수동적인 입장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근데 방금 읽은 말씀에서 행복은요, 내가 능동적으로 행할 때 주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행복은 능동적 참여에 있다. 행복은 능동적인 참여에 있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사랑받아야 행복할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에 행복한 것입니다. 내가 돈이 생기면 행복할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돈을 베풀 때에 더 행복한 것입니다. 도움을 받아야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움을 줄 때 행복하다라는 것이죠. 제가 몇 번 소개한 예화가 있는데 삐에르 신부님 얘기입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신부님, 삐에르 신부님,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모든 프랑스 국민들이 참 존경하는 그런 분인데 이분이 엠마우스라고 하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그런 단체를 창설하고 그렇게 도왔던 분이십니다. 빈궁한 자들을 위해서 이제 직접 집을 지으면서 그렇게 이렇게 봉사하면서 살아가셨는데, 책에 보면 그런 예화가 나와요. 어느 날 한 중년의 신사가 피에르 신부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정을 얘기하면서 자살하겠다고 얘기합니다. 자살을 하겠다. 그래서 신부님이 그 사정을 들어봤더니 참 딱하기도 하고 건강도 그렇고 상처도 받았고 또 참 사회적인 입지도 그렇고 신부님이 들어봤을 때도 뭐 죽을만 하다는 거예요. 아유 뭐 그래. 그래서 그 참 죽게 됐구만. 아유 안타깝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충분히 자살할 이유가 있음을 이렇게 인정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요, 신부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직은 안 죽었으니까 조금 있다가 죽고 날 좀 도와주고 죽을 수 있겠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차피 죽을 거지만 조금 늦게 죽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늦게 죽고 날 좀 도와줄 수 있겠나? 신부님이 그 연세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직접 이렇게 막 집을 막 짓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뭐 그냥 좀 도와주면 되겠지 싶어가지고 신부님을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옆에서 도와주고 또 뭐 이거 하면 이거 하고 자, 그렇게 이제 도와주다 보니까 이 남자가 건강도 회복하게 되고 마음도 회복하게 되고 정신도 서게 되면서 삶의 보람과 의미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람이 간증을 하는데 뭐라고 간증을 했냐면요, 이렇게 간증을 했어요. 신부님께서 돈이든 집이든 내게 베푸셨다면 나는 다시 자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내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받으면 죽고 베풀면 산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받으면 죽고 베풀면 산다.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이 말을 바꿔서 좀 표현하면요, 베풀 때에 더 행복하다라는 것입니다. 뭐든 받으면 좋겠죠. 그러나 베푸는 사람이 더 행복한 것입니다. 이처럼 행복이라는 것은 내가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 주체가 될 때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당연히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울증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까? 능동적으로 움직이고 참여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 갇혀있고 수동태에 빠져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일을 안 하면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일을 해야 행복한 것입니다. 하면서 재미도 있고 보람도 느끼고 의미가 있는 그런 일들을 내가 발견하고 그런 자세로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유행처럼 번졌던 생각이 파이어족이 되겠다. 무슨 뜻이냐면요, 얼른 돈을 벌어서 경제적인 자립과 자유를 얻고 조기 은퇴를 하겠다. 이런 생각들이 유행처럼 번져나갔었죠.
파이어족이 되고 싶다. 근데 여러분, 그 생각의 전제는 무엇이냐면요, 일을 돈벌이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일이란 괴롭고 얼른 벗어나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얼른 돈을 벌어서 그렇게 경제적으로 자립하고 은퇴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일하고 있는 현재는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행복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한 것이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서 행복한 것이고, 힘든 게 아니라 행복한 것이 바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과 노동은 다릅니다. 어쩔 수 없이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은 노동입니다. 노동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시켜서 하는 거예요. 내가 주체가 아니고 시켜서 하는 것, 그 노동입니다. 근데 일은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할 때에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일하시는 예수님은 행복하게 일하셨어요. 그거 갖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불만이 많았죠. 안식일에 왜 일을 하는가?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야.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우리 아버지가 주인이고 나도 주인이야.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에요. 할 수도 있고 쉴 수도 있지만 일하시면서 행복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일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행복을 바라지 마시고요. 우연히 어느 날 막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 줄 것을 기대하지 마시고, 그런 식으로 그런 바람은 행복이 아니고 행운입니다. 그게 아니고 행복은 내가 능동적으로 참여를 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움직이고 내가 활동하고 일하는 모든 것에 행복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켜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켜라. 여러분, 행복한 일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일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읽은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12절 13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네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이 너에게 요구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에게 바꿔서 말하면은 신례원교회 성도야, 네 하나님이 너에게 요구한 것이 무엇이냐? 이런 질문이겠죠. 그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것이 곧 너의 행복이다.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의 비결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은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원하시죠? 복잡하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어떻게? 아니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 말을 잘 들으면은 가정 행복한 거예요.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 말 잘 들으면은 가정이 행복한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을 사랑하면은 행복한 것이고, 반대로 부모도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의 말을 잘 들어준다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참 쉽죠? 자, 인간의 행복은 쉽게 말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알면서도 돼요, 안 돼요? 그래, 남편을 사랑해야지 하면서도 집에 가면 어때요? 아휴, 저 왼수 그냥 저 뭐 어떻게 뭐. 그래서 뒤에서 막 흉보고, 예? 아내를 사랑해야지, 아내의 말 들어야지 하면서도 어때요? 자꾸 딴 데 눈길 가고 바람 피고 구름 피고 막 아유 말도 안 듣고, 예? 부모님을 사랑해야지 하면서도 부모님 말씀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러니까 가정이 불행한 거예요. <laughs> 알지만은 알아서 못해요. 예. 자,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은 그렇게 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매력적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내 생각이 더 맞는 것 같고 적당히 죄를 섞어가면서 세상을 살아야지만이 재미도 있고. 자, 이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자, 이것을 사도 바울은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알아요. 아, 나도 그렇게 살고 싶어. 안 되는 걸 어떻게? 예, 이거겠죠. 자, 그래서 모세가요, 오늘 말씀에 추가적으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16절 말씀 우리 내려가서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말.
아멘. 할례라는 것은 그 구약 성경시대의 남성의 생식기에 포피를 베어내는 의식이죠. 그것을 마음에 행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옛 마음을 벗어버려라. 새 마음을 가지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거듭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듭나라. 거듭나야 하나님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켜나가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의지로 막 하나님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계명을 지켜야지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 거듭나야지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순종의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태어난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태어나요, 태어나게 해줬어요. 예? 내가 막 나옵니다 하고 막 이렇게 나와요? 아니면은 엄마가 이렇게 막 해산의 수고로 태어나셨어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응? 해산의 수고로 다 태어났겠죠. 뭐 내가 나와서 뭐 문 열고 나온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응? 내가 거듭나길 바라야겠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거듭나게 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모세가 오늘 본문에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고 말했지만 신명기 30장 6절에 가면요, 이렇게도 얘기를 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두 가지예요. 내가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서 목을 곧게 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푸셔서 새 마음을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듭나는 것도요, 내가 거듭나기를 원하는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를 거듭나게 해주셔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두 가지가 탁 맞물려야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고 참 고집이 세고 완고한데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은혜를 받는 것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지만이 그들이 낮아지고 겸손해진다, 이런 말씀이죠. 자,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행복한 신앙생활과 행복한 가정생활은 여러분, 우리 마음이 거듭나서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게 허락하신 영혼들을 사랑하고, 사랑받기만을 바라지 마시고 사랑하는 주체자가 되라.
끌려다니는 삶은 불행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데 불행하신 분들 계시죠? 왜냐하면 끌려다녀서 그래요. 막 억지로 교회 오고 끌려와서 교회 오고, 마음이 없는데 이렇게 남들 보이기에 하는 분들. 예수님 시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런 마음 없이 그렇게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활은 불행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명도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명을 지켜야지만이 행복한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능동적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며 그렇게 행복한 삶을 찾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은혜와 행복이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